안녕하세요. TV컴과 행복한 시간이 되세요. 함께하는 이 순간을 응원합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로 후원하는 사랑의 손가락 운동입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대응 시인입니다. 이번에 제가 낭송할 시는 제 5번째 시집인 사랑에 대한 답의 표제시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시 낭송하겠습니다.
네, 하세요.
<laughs> 사랑에 대한 답, 김대응. 사랑할수록 사랑은 사랑입니다. 무슨 말로 표현해도 부족한 사랑입니다. 이제 그 마음 다 알았다 해도 사랑입니다. 표현할 말이 부족한 이 세상 단어 사랑입니다. 언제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하여도 사랑입니다. 사랑은 사랑할수록 더 곱하기 되는 사랑입니다. 사랑은 사랑이라는 말 외에 답이 없는 사랑입니다. 사랑할수록 사랑은 사랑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김대응 시인입니다. 이번에 제가 낭송할 시는 제 5번째 시집인 사랑에 대한 답의 표제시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시 낭송하겠습니다.
네, 하세요.
<laughs> 사랑에 대한 답, 김대응. 사랑할수록 사랑은 사랑입니다. 무슨 말로 표현해도 부족한 사랑입니다.
이제 그 마음 다 알았다 해도 사랑입니다. 표현할 말이 부족한 이 세상 단어 사랑입니다. 언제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하여도 사랑입니다. 사랑은 사랑할수록 더 곱하기 되는 사랑입니다. 사랑은 사랑이라는 말 외에 답이 없는 사랑입니다. 사랑할수록 사랑은 사랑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사랑에 대한 답 김대응. 사랑할수록 사랑은 사랑입니다. 무슨 말로 표현해도 부족한 사랑입니다. 이제 그 마음 다 알았다 해도 사랑입니다. 표현할 말이 부족한 이 세상 단어 사랑입니다.
언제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하여도 사랑입니다. 사랑은 사랑할수록 더 곱하기 되는 사랑입니다. 사랑은 사랑이라는 말 외에 답이 없는 사랑입니다. 사랑할수록 사랑은 사랑합니다. 사랑할수록 사랑은 사랑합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